안녕하십니까, asma도현입니다. 자, 이소룡 앞에 있는 영상에서 이소룡의 쓰는 기술이 있죠. 그게 사실은 동작이 백 퍼센트 맞는 동작이 아니에요. 근데 사람은 던지기가 한 팔로 해서 던지는 건 가능해요. 자, 어떻게 하냐면 상대방이 이제 팔 잡는 꽉 잡죠. 돌려서 몸에 붙여서 이렇게 하면 가능하겠죠. 이렇게 <laughs> 가능해요. 이 분경을 쓰면 가능해요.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하나, 둘, 팔 붙여서 눌러놓고서 가능한데 뒤집어지면 다칠 거니까 제가 이렇게 컨트롤 하는 거예요. 어, 있는 힘껏 꽉 잡아서 주먹을 친다? 탕, 그치? 쳐, 얼굴 쳐봐라. 이렇게 와서 이렇게 하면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잡히는 게 더 정상적인 건데, 근데 이소룡은 상대방 주먹을 탁 쳐놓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던지는 식으로 뒤집어 버리는 식으로 바뀌었거든요. 네. 다치니까 이 정도만 보여드릴게요. 가능성은 있다. 그런데 동작은 잘못됐다. 이게 저의 결론입니다. 다음에 또 무슨 이야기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